이 문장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를 분석을 해보자면요. 누구에게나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지 않는 나만의 본인의 장점을 다 지니고 있어요. 그것을 바로 낭부제침 숨겨져 있는 재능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. 그렇지만 정작 본인은 몰라요. 다른 사람에게 보여질 때 가지고 싶을 법한 장점인데 자신은 자신에게 가지고 있지 못한 그러한 부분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정작 자신의 장점을 찾지 못해서 그 재능을 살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 다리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장점만으로도 그것을 잘 알아내지 못하고 캐내지 못하는 것이죠. 네, 이러한 상황을 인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